다시금 조상의 얼과 아름다운 감각을 꽃피우다. 안녕하세요. DOSONGALLERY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십칠 세기 중국 명나라 말기 만력제 연간에 제작된 특별한 도자기 다엽말유 호리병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도자기는 시간이 지나면서도 그 아름다움을 유지하고 있는 진정한 예술 작품입니다. 다엽말유 호리병의 매력은 단순한 기물을 넘어서 그 속에 담긴 자연과 인간의 조화 그리고 세월의 흔적을 아름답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 도자기가 제작된 시대적 배경을 살펴볼까요? 천육백십칠 년은 명나라 말기 만력제 연간에 해당합니다. 당시 중국은 정치적으로 혼란스러운 시기였지만 도자기 공예는 여전히 정교함과 아름다움을 자랑하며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다엽만류라는 유약을 사용한 호리병은 특별한 가치를 지니고 있는데요. 이 도자기는 바로 그 시대를 대표하는 작품 중 하나입니다. 다엽만류란 차잎가루와 같은 유약이라는 뜻으로 그 이름처럼 차분하면서도 깊이 있는 황갈색과 초록빛이 어우러진 유약을 말합니다. 고온에서 소성되며 철과 구리 성분이 유약 속에서 반응하여 만들어내는 이 독특한 색감은 마치 자연 속에서 시간의 흐름이 스며든 것 같은 느낌을 줍니다. 빛을 받는 각도에 따라 다르게 보이는 이 색감은 그야말로 다채롭고 신비로운데요. 보는 이로 하여금 마치 자연 속에 서 있는 듯한 감동을 선사합니다. 이제 다엽말유 호리병의 형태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도자기의 상단은 좁은 구연부를 가지고 있으며 이 구연부에서부터 시작된 부드러운 곡선이 아래로 흐르며 점차 넓어집니다. 이 과정에서 완벽한 둥근 몸체가 만들어지는데요. 이 곡선의 조화는 자연이 빚어낸 완벽한 균형과도 같습니다. 자연의 곡선을 담은 이 호리병은 그 단아함 속에서 우아함을 자아냅니다. 곡선 하나하나가 세밀하고 정교하게 형성되어 있어 그야말로 장인의 손길이 느껴지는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도자기를 손끝으로 더듬어 보면 매끄러우면서도 미세한 질감이 느껴집니다. 이는 도자기의 표면을 덮고 있는 다엽말유 유약이 고온에서 소성되며 만들어낸 자연스러운 질감입니다. 고온의 불길 속에서 유약은 녹아내리며 도자기 표면에 독특한 결을 남기게 됩니다. 이러한 결은 마치 자연의 시간과 바람이 깎아낸 듯한 느낌을 주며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도자기를 만질 때마다 그 속에서 과거와의 교감을 나누는 듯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또한 도자기 표면에 보이는 작은 반점들은 철과 구리 성분이 고온에서 자연스럽게 반응하면서 생겨난 것입니다. 마치 밤하늘의 별처럼 이 반점들은 유약 속에서 점점이 나타나며 전체적인 색감과 조화를 이루어 독특한 미적 감각을 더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 반점들은 더욱 깊이 있는 아름다움을 발산하며 이 도자기를 감상하는 이들에게 끊임없는 시각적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다음으로는 다엽말유 호리병의 과학적 분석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이 도자기는 첨단과학감정원의 엑스알에프 성분 분석기와 양자문물 연대 측정기를 통해 감정되었습니다. 엑스알에프 분석 결과 유약 속에는 철과 구리 성분이 주요 원료로 사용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었고, 이들이 고온에서 반응하여 다엽말유 특유의 색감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또한 양자문물 연대 측정기를 통해 이 도자기가 천육백십칠 년에 제작되었음이 명확히 밝혀졌습니다. 이 도자기는 시간이 지나면서도 그 원형을 유지하고 있으며 그 세월의 흔적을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현미경을 통해 도자기의 표면을 분석한 결과 미세한 균열과 표면의 질감까지 세밀하게 확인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다엽말유 호리병이 얼마나 오랜 시간 동안 보존되어 왔는지 그 역사적 가치를 다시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엽말유 호리병은 단순한 도자기가 아닙니다. 자연과 인간 그리고 시간이 빚어낸 예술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연에서 얻은 철과 구리, 흙이라는 재료가 인간의 손을 거쳐 하나의 완성된 예술로 탄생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영원한 아름다움으로 남아 있습니다. 이 도자기를 바라보고 있으면 우리는 그 안에서 자연의 숨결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시간이 멈춘 듯한 고요함과 함께 그 안에 담긴 이야기가 들려오는 듯합니다. 이 도자기는 단순한 기물이 아닌 살아 숨쉬는 예술 작품으로서 우리에게 자연과 인간의 조화를 일깨워줍니다. 오늘 우리는 이 특별한 다엽말유 호리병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 도자기는 사백 년이 넘는 시간 동안 그 아름다움을 유지하며 오늘날에도 여전히 우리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자연의 재료가 인간의 손을 거쳐 예술로 완성되고 시간이 흘러도 그 가치를 잃지 않는 도자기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작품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더 많은 예술 이야기를 듣고 싶으시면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에 더 흥미로운 예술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금 조상의 얼과 아름다운 감각을 꽃피우다. DOSONGALLERY였습니다.